예, 지금 저희가 새로운 편집자를 구했는데요. 지금 그 편집자 집 앞에 와 있죠.
예.
싸가지 없는 새끼가 오탁만 살아가지고.
잠깐만요. 새로운 편집자라고 하면 기존에 있던 그 120kg 편집자는 잘린 건가요?
아, 100kg예요, 100kg.
누구신데 말씀을 하시는지.
뭘 카메라 두세요 그냥. 예, 왜 진정하세요.
아니 씨발.
간만에 셋이 외출해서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현덕이는 잘 있고요.
예.
현덕이가 리더 편집자가 돼서.
서브 편집자를 구했습니다 저희가.
너는 어떤 선배가 될 거니?
저는 이제 좆같은 악마 포지션. 그냥 인신공격 존나 하고 저는
그거는 나쁜 사람이잖아 그냥.
그거 우리는 그런 적이 없는데?
다 키워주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래서 오냐 자식이 개 쌍놈 자식 된다고. 우리는 오냐 오냐 키웠더니. 바로 가시죠.
예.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기회가 오고 있는데. 왜?
아직 모자이크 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거 형이 편집할 거예요.
그러면 제 목소리도 이렇게 나오나요?
예, 맞습니다. 목소리 변조가 지금 되고 있고 아니죠, 거기는 고추죠.
네, 이러니까 우리가 심사받으러 온 것 같은데?
이상하게 왜 이렇게 이 형 앞에만 두면 주눅이 드는지.
아니, 씨발, 내가 도와주는 거지 뭐. 니네 소속이야?
<laughs> 아, 유튜브 각 좀 뽑아요 우리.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의 새로운 노예는 싱싱한 싱호입니다.
노예?
예?
오예 같은 느낌이에요.
오예.
아, 오예.
오예.
노예! <laughs> I'm 노예! 아, 사실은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새로운 편집자를 구하고 있는데 구할 때까지만 잠깐 이제 싱호 형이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또 그냥 우리 편집자가
네.
예.
아무나 도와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물론 보따에 어울리는 편집자인지는 테스트를 해봐야죠.
너 괴롭히러 왔다는 거잖아.
<laughs> 일단은 편집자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그동안은 뭔가 저희 선배였잖아요. 근데 이거를 살짝 내려놓고 저희 직원이 될 수 있는지 한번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온 거예요.
일단 저희가 <laughs> 빠따 시스템이 있어서
아, 그래요?
만약에 편집하는데 마음에 안 든다.
네.
두 대 맞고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도 그렇게 맞았나요?
괜히 살찐 게 아니에요.
아. <laughs>
지금 이제 M남이 돼서 오히려 일부러 편집 자막 실수하고 <laughs> 때릴 때까지 쳐다보고 있어요. 일단 우리가 부하 직원에게 말을 편하게 해요.
아, 예, 그렇게 하세요.
그래 그래.
성호야.
나도 그럼 편하게 하는 거구나. 어, 왜?
아니지.
어?
넌 방금 들어왔잖아.
아, 존댓말을 해야 돼요, 이제부터?
아우 씨. 감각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삼행시를 좀 해주셔야 돼요.
예.
우리는 또 자막을 또 재밌게, 현덕이가 자막도 재밌게 잘 쓰거든요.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아.
근데 오랜만에 빠따한데 맞고 하자.
아까 맞았잖아요.
아, <laughs> 한번 간만에 맞자.
<laughs> 아까 맞았잖아, 그래.
아까 맞았잖아.
오스탁 오스탁.
움찔움찔.
아까 맞았잖아. 너 임마 올바른 자막 어떻게 쓰는 거야?
리을이응.
리을이 같은 소리.
왜 좋아하지? 왜 침을 흘리지? 왜 행복해하지?
자, 이런 회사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엎드려 보실래요?
예.
예? 아직 삼행시 안 했는데요.
아, 삼행시부터.
네.
말대꾸!
말 대꾸를 했습니다.
대.
대머리가 될 것 같습니다.
구. 꾸덕꾸덕. 나도 한번 할래, 삼행시.
갑자기?
몽둥이, 몽,
몽땅 넣으려는 거야?
둥,
둥실둥실 뜨는 기분이야.
이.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전혀 안 꺾는 거야?
어? <laughs> 이게 딱딱한 부분이었네? 아, 딱딱한 부분인지 모르고.
아, 예능감이 좋구만. 일단 2단계 감은 합격입니다.
이제 3단계.
네.
아무래도 선임 편집자가 있기 때문에 둘이 한번 잘 지낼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상황극 한번 하고 갈게요.
몇 살이쇼?
차려!
몇 살이쇼?
박성호 차려!
몇 살이시냐고요?
나 이제 3년 차야. 오늘 첫날? 맞고 시작해야 돼.
왜 아무 이유 없이 맞을 수 없어.
기스제 개콘 느낌이에요.
야,
신형도 맞다 보면 기분 좋아질 겁니다.
뭐 일단 맞아보죠.
이 정도면 근데 사이가 좋은데?
오,
그리고 둘이 약간 닮은 느낌도 좀 있고.
약간 웃을 때 <laughs> 아니 둘 다 눈이 작아가지고.
보따 편집자는 얼굴로 뽑나요? 자, 다음 상황 해볼게요. 이번엔 싱호 형이 편집하다가 하극상을 했던 상황입니다.
네.
나랑 원식이 좀 바쁜 일이 있어서 현덕이 갑자기 피드백을 해. 근데 자꾸 뭐라 하니까 싱호 형이 화를 내는 입장.
알겠습니다.
아, 형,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선배님, 근데 이 배경음이 더 맞다고요.
아니, 이게 지금 긴장돼야 되는 상황인데.
저 10년차 개그맨이에요. 아니, 개그를 딱 보면 제가 더 잘 아는 거 아니에요.
차렷.
아니, 제가 언제, 아니, 제가 더 재밌게 할 수 있다고요.
차렷!
일단 차렷을 하네.
아니, 형님, 몇 년 됐어요?
저 1개월 됐습니다.
3년 차예요.
그러면 지금 선배님 말씀대로 편집을 하라는 거죠?
그쵸.
아니, 이 고추를 모자이크를 안 하고 아니, 고추를 모자이크 안 하고 올려야 되는 거야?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실제 편집 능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랑 원식 형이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재미없는 원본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재밌게 편집하는 시간이고, 우리도 다 같이 편집할 거니까 과연 우리를 이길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원본 영상부터 한번 보시죠. 네, 여러분들 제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채찍 맞는 호머 심슨입니다. 이번엔 채찍 맞는 페이커 보여드리겠습니다. 페이커는 무빙으로 채찍을 피해버립니다. 가! 아! 누구야? 아씨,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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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와.
<laughs>
이리 보세요. 개그 연기가 왜 그래요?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요? 일부러 그렇게 한 건데요! 예.
아, 이걸 재밌게만 하면 되네?
자, 저희
이걸 재밌게만 살리면 돼요.
아,
셋보다 재밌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자신 있어요.
오.
이제 우리 노예가 편집 하나를 끝냈습니다.
No yeah!
나 내 거부터 보자.
아, 형 거부터? 그럼 원식이 형 거부터 틀어주세요.
제 거는 설명 한번 할게요.
네.
아, 설명이 필요해요?
네, 제 거는 우리 영상을 외국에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약간 외국 버전으로 좀 찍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채찍 맞는 호머 심슨입니다. 똥! 똥! 이번엔 채찍 맞는 페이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니주부부터 다 웃으면 어떡해.
중간 광고를 넣네 그냥. <laughs> 아니 그냥 중간 광고로 넣네.
본인이 나오네요.
가! 아! 누구야?
오, 나름 고급이다.
오, 뭐야?
누구야?
오, 뭐야?
누구야?
아, 이거 방금 봤잖아.
누구야?
이 연기는 적응이 안 되네요.
<laughs>
근데 가뿐하게 이길 것 같은데요, 제가.
아, 그 정도로 잘했어요?
네.
네.
그다음 다현이 거 보겠습니다.
그럼 제 거 한번 보죠. 제 건 뭐 말이 필요 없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개인 드리겠습니다. 똥똥똥똥똥똥! 이번엔 개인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는데.
이번엔 죽어보겠습니다. 가! 아! 누구야? 아씨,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구야?
왜 갑자기요?
아, 이게 뭐 저도?
아, 근데 이건 웃기다.
근데 웃기긴 하다.
이건 웃기다.
어차피 그냥 웃기는 게 목적이어서.
그냥 자극적인 건 다 넣네. 자, 그럼 바로 이제 현덕이 거 한번 보시죠.
네.
예, 형 그 마지막으로 보죠.
네, 여러분들 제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채찍 맞는 호머 심슨입니다. 똥! 야, 이 개새끼. 똥!
아, 원본이잖아.
이번엔 채찍 맞는 아니, 잠깐만, 이거 멈춰볼까요? 아니, 그냥 원본이잖아.
원본이 아니에요. 편집된 거예요.
어디가 편집돼 있는 거야?
자막 편집돼 있기 때문에.
아, 약간 침착맨 원본 박물관처럼.
다시 보기 있잖아. 다시 보기 있잖아.
아, 다시 보기 느낌이구나.
아, 근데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기발한데?
아, 이런 식으로 편집하면 나 편집 금방 하지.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앞으로?
쉬운 건 쉽게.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아, 이런 식이면 편집이 아예 필요 없어.
벌써부터 꼼수를 부리려고 하면 안 되죠.
제가 할게요.
예.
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망의 싱호 거 한번 봅시다.
제 거는 일단 웃음이 보장이 돼 있어요. 이거는 뭐 확실하게 웃기를 수 있는.
이 정도로 재밌다고 니줄 깐다고?
예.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채찍 맞는 호머 심슨입니다.
눈을 떠 보아요.
야, 이거 변할 수 있을까? 잠시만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왜요? 네.
이런 무한도전이잖아요, 그러면.
아, 어쨌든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재미있는 게 목적이라면서요.
이러면 그냥 무한도전을 보지.
어쨌든 앞에 2주로 넣었으니까. 하지 마시고.
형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 이러면.
나는 편집을 했지.
어찌된 게 우리 둘이 제일 열심히 편집했어요.
<laughs> 제일 열받아.
재밌네요. 재미없다고 말할 수는 없네 저게.
근데 나 좋아하는 장면이죠 정준하. 이제는 더 이상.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추가 편집자로 당분간
여러분 지원을 하세요. 제가 여기 공식 편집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안 구해지면 형이 계속 해주나요? <laughs> 지원 없는 메일 지워버리자.
삭제하고 그냥.
여러분이 보따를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얼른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뭐야. 정식 편집자는 아니고 서브 편집자로 두는 거기 때문에 주에 영상 하나, 그다음에 쇼츠 3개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건당으로 계산을 해서 long-form은 하나당 20만원, 숏폼은 하나당 15,000원 이렇게 계산해서 월에 한 적어도 100만원 정도는 아마 줄 수 있지 않을까.
오. 현재 편집하시는 분도 부업으로 가능하시죠?
예, 부업으로 하고 이제 막
그렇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감이 맞으면 함께 쭉 가자 해서 더 오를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뭐 당연한 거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또 새 채널을 이제 메타 코미디에서 같이 만들 건데.
예. 잘 맞으면 거기까지 해서 아예 저희 정규 편집자로 영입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지원 부탁드립니다. 아까 보여드린 실제 저희 영상을 편집해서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